스페인 해안이 돌연바다의 괴물로 뒤덮였습니다. 정부는 수백억 원을 들여 이 해양 침입종을 통제하려 했지만 오히려 그 수는 쉴 새 없이 늘어나 국가 비상사태를 초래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믿지 못할 비밀, 바로 이 재앙의 해산물이 수백 년 동안 한방보약의 핵심 재료로 사용되어 온 존재라는 겁니다. 한 스페인 사람이 이 신비로운 재료를 통해 황달과 당뇨를 기적처럼 치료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전 세계 언론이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과연 이 바다의 괴물은 왜 스페인 해안에서는 재앙이 되고 동시에 치유의 열쇠가 될 수 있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전혀 예상치 못한 두 세계의 만남, 충격적인 반전을 생생히 파헤쳐 봅니다. 아기가 우는 소리에 눈을 떴어요. 밖은 아직 어두웠죠. 몸이 무거웠어요. 마치 누군가 제 팔과 다리에 모래를 가득 채워 넣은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있었죠. 그래도 억지로 일어났어요. 아기가 저를 필요로 하고 있었으니까요. 화장실로 걸어가는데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이 눈에 들어왔어요. 걸음을 멈추고 한참을 쳐다보고 있었죠. 뭔가 이상했어요. 제 얼굴이 노란빛을 띠고 있었어요. 마치 누군가 형광펜으로 제 얼굴을 칠한 것처럼요. 거울에 더 가까이 다가가서 눈을 살펴봤어요. 눈의 흰자위도 노랗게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제 이름은 마리 앙투안이에요. 프랑스 출신이지만 지금은 스페인에 살고 있었죠. 3주 전에 첫 아이를 낳았어요. 행복해야 할 텐데 오히려 항상 슬픈 기분이 들고 있었어요. 의사들은 이걸 산후 우울증이라고 불렀죠. 몸 상태도 좋지 않았어요. 노란 피부, 끊임없는 피로감, 그리고 이제는 혈당 수치까지 너무 높아지고 있었어요. 뭔가 문제가 있었지만 스페인 의사들은 그저 기다리라고만 했어요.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라고 말하고 있었죠. 아기를 낳기 전 제 삶은 달랐어요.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었죠. 저는 마드리드의 큰 제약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마케팅 디렉터였죠. 중요한 결정을 내리면 사람들이 귀 기울였어요. 저는 과학과 사실만 믿었어요. 실험실에서 진짜 과학자들이 테스트한 약만 신뢰하고 있었죠. 전통의학, 특히 아시아 국가의 전통의학에 대해 항상 의심이 많았어요. 다 미신일 뿐이야 라고 말하곤 했죠. 과학적 증거가 없잖아. 사람들이 고대 치료법이나 전통 치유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눈을 굴리곤 했어요. 제가 옳다고 너무 확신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제 거울에 비친 노란 얼굴을 보니 그렇게 확신할 수 없었어요. 제가 항상 믿어왔던 현대의학이 저를 도와주지 못하고 있었으니까요. 마리? 괜찮아? 남편 샤를이 문간에 서 있었어요. 그의 얼굴에는 걱정이 가득했죠. 그는 항상 다른 사람의 감정에 민감했어요. 제가 말하기도 전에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아차리고 있었죠. 괜찮아. 거짓말을 했어요. 그가 이미 걱정하는 것보다 더 걱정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거든요. 전화벨이 울려서 우리 둘 다 깜짝 놀랐어요. 샤를이 전화를 받으러 갔죠. 돌아왔을 때 그의 표정은 심각해 보였어요. 아버지셔. 그가 전화기를 건네주며 말했어요. 제 아버지, 장클로드는 스페인 해안에서 홍합 양식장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그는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실용적인 사람이었죠. 하지만 오늘 저는 그의 목소리에서 걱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블루크랩이 모든 걸 망쳐버렸어. 그가 말했어요. 그의 목소리는 지쳐 있었죠. 내 홍합 양식장이 망했어. 이 침입종개들이 모든 걸 먹어치우고 있어. 정부가 비상사태를 선포했지만 도움이 안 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전화를 끊은 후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압도된 기분이 들었어요. 제 건강은 나빠지고 있었고 아버지의 사업은 망가지고 있었으며 이제는 회사에서 곧 구조조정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소식까지 들었거든요. 마치 모든 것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있었어요. 그날 나중에 저는 간신히 직장에 갔어요. 엘리베이터에서 조용히 서 있는데 옆에 있던 두 동료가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너무 피곤해서 대화에 참여할 수 없었지만 그들이 하는 말 중 뭔가가 제 관심을 끌었어요. 한국의 산후회복센터에 대해 들어봤어? 한 여성이 다른 여성에게 물었어요. 그들은 전통의학의 블루크랩 추출물을 사용하고 있대. 400년 넘게 황달과 당뇨를 치료하는데 사용해왔다고 하더라고. 정말? 효과가 있대? 다른 여성이 물었어요. 사용자들의 평가가 놀라워. 여성들이 거기서 일반 치료보다 훨씬 빨리 회복한다고 해. 저는 거의 큰 소리로 웃을 뻔했어요. 한국 전통의학? 블루크랩을 사용한다고. 얼마나 절박해야 그런 비과학적인 치료법을 시도할까요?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제 사무실로 걸어가면서 제가 방금 들은 것에 대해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블루크랩, 아버지의 홍합 양식장을 파괴하고 있는 바로 그 침입종, 이 한국에서 약으로 사용되고 있다니 말도 안 되게 들렸어요. 하지만 책상에 앉아 제 상태가 악화되고 있다는 의료보고서 더미를 보면서 제 머릿속에서 작은 목소리가 속삭이고 있었어요. 그걸 시도할 만큼 절박해지려면 얼마나 더 심각해져야 할까? 어쩌면 지금의 당신만큼 절박해질 때 아닐까? 고개를 저어 그 목소리를 지우려 했어요. 하지만 인생에서 처음으로 제가 항상 무시해왔던 곳에 지혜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생각이 제 노란 피부나 상승하는 혈당 수치보다 더 저를 두렵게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치료받으러 가는 생각이 일주일 내내 저를 괴롭히고 있었어요. 넓은 사무실 책상에 앉아 있는데 주변에는 우리 회사 약 판매가 잘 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차트와 그래프들이 놓여 있었죠. 창문 밖으로는 마드리드의 분주한 거리가 보였어요. 자동차들이 경적을 울리고 사람들은 자신의 일터로 서둘러 가고 있었죠. 모든 것이 평범해 보였지만 제 몸 상태는 전혀 정상이 아니었어요. 키보드 위에 올려놓은 제 손을 내려다봤어요. 노란 기운이 덮어져 있었죠. 손톱까지도 이상한 색조를 띠고 있었어요. 손가락이 부어서 결혼 반지가 꽉 끼는 느낌이었죠. 스페인 의사들이 준 약은 효과가 없었어요. 매일 아침 혈당 수치를 확인했는데 날이 갈수록 수치가 더 높아지고 있었어요. 한국에 갈 수는 없어. 혼잣말을 속삭이고 있었어요. 난 과학자잖아. 제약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내가 전통의학을 고려하고 있다는 걸 사람들이 알면 뭐라고 생각할까? 컴퓨터 화면에는 회사가 곧 인원을 감축할 거라는 상사의 이메일이 띄워져 있었어요. 제 부서에서도 여러 자리가 없어질 수도 있었죠. 평소 같았으면 늦게까지 남아 제 팀을 보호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을 텐데 지금은 하루 종일 깨어있는 것만으로도 모든 에너지를 다 써버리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집에서 샤를이 만든 저녁 식사를 먹지 못했어요. 음식 냄새만으로도 속이 뒤집히는 것 같았죠. 접시를 밀어내고 시원한 식탁에 머리를 기대고 있었어요. 몇 시간 동안 울다가 우리 아기가 마침내 잠들었죠. 샤를이 설거지하는 소리만 빼면 집안은 조용했어요. 스페인 의사들이 곧 나아질 거라고 했잖아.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그냥 참으면 돼. 하지만 머릿속에서 계속 질문이 맴돌고 있었어요. 만약 나아지지 않으면 어쩌지? 더 나빠지면 어떡하지? 그날 밤에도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아기가 두 번이나 깼고 온몸이 아프고 있었죠. 눈을 감으면 날카로운 집게발로 아버지의 홍합 양식장을 파괴하는 블루크랩들이 보였어요. 날이 갈수록 더 노랗게 변해가는 내 얼굴이 보였고 제가 너무 아파서 싸울 수 없어서 해고되는 팀원들도 보였어요. 아침에 샤를은 화장실 바닥에 앉아 울고 있는 저를 발견했어요. 그는 질문하지 않았어요. 그냥 제 옆에 앉아 손을 잡아주었죠. 그 작은 친절에 저는 더 서럽게 울고 말았어요. 도움이 필요해. 마침내 인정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가 아니라 스페인이나 아니면 프랑스에 더 좋은 의사들이 있을 거야. 오늘 더 많은 진료 예약을 해볼게. 며칠 동안 저는 3명의 전문의를 더 찾아갔어요. 각 대기실마다 아픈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죠. 의사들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제 검사 결과를 보았어요. 그들은 각각 다른 약을 처방해 주었지만 모두 같은 말을 하고 있었어요. 이런 건 시간이 걸려요. 특히 출산 후에는요. 시간은 제게 없는 것이었어요. 아버지가 다시 전화해서 블루크랩 문제가 더 심각해지고 있다고 했어요. 상사는 구조조정 회의 일정을 잡는 이메일을 보냈죠. 그리고 매일 아침 거울은 점점 더 낯설어 보이는 얼굴을 비춰주고 있었어요. 어느 저녁 아기에게 젖을 먹이려고 애쓰고 있을 때 휴대폰에서 알림음이 울렸어요. 회사 연구부서의 동료인 리민에게서 이메일이 온 거였죠. 작년에 함께 프로젝트를 했지만 가까운 친구는 아니었어요. 건강 문제에 대해 들었어요. 라는 메시지로 시작하고 있었어요. 저도 첫 아이를 낳은 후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서양 의학도 저를 도울 수 없었죠. 처음에는 이메일을 지우고 싶었어요. 개인적인 문제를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되는 것이 불편했거든요. 하지만 다음 줄이 제 관심을 끌었어요. 한국 산후조리와 블루크랩 추출물 사용에 관한 연구 논문들을 첨부했어요. 무시하기 전에 과학을 한번 봐주세요. 이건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들이에요. 떨리는 손으로 첨부 파일들을 열었어요. 첫 번째 논문은 존경받는 의학 저널에서 나온 것이었죠. 산후 황달과 당뇨에 대한 블루크랩 추출물의 임상 시험 결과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결과는 인상적이었어요. 2주 안에 78%의 여성들이 눈에 띄는 개선을 보였다고 했죠.
눈이 따가울 때까지 논문들을 읽고 또 읽었어요. 연구는 탄탄했고 방법은 과학적이었어요. 블루크랩에는 간 기능을 돕고 혈당을 조절하는 성분들이 들어있었죠. 한국 의사들은 수세기 동안 이런 치료법을 발전시켜 왔는데 그 효과를 증명하기 위해 현대 과학적 방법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마지막 첨부 파일은 연구 논문이 아니었어요. 서울 산후 회복센터라는 건물 앞에 서 있는 리민과 그녀의 아기 사진이었죠. 그녀는 미소를 짓고 있었고 피부는 건강하고 정상적으로 보였어요. 사진 아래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때로는 우리가 필요한 도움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옵니다. 저는 마지막 수단으로 한국에 갔어요. 건강하게 돌아왔죠. 그들은 당신 아버지의 사업을 망치고 있는 바로 그곳으로 우리 같은 여성들을 치료하고 있어요. 어쩌면 여기에는 당신의 건강보다 더 큰 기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랫동안 그녀의 말을 응시하고 있었어요. 손이 노란 뺨으로 그리고 부은 배로 향했죠. 아버지의 망가진 홍합 양식장과 그 침입종 블루크랩들에 대해 생각했어요. 회사가 팔 새로운 제품을 찾고 있다는 사실도 떠올랐고요. 무엇보다도 건강한 엄마가 필요한 우리 아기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제가 결코 하지 않을 것 같았던 일을 했어요. 상사와 미팅을 잡고 3주간의 병가를 요청했죠. 그리고 여행사에 전화해서 한국행 비행기표를 예약했어요. 머릿속에서는 의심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었어요. 내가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는 걸까? 과학적 훈련을 배신하는 걸까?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하지만 컴퓨터 화면에 비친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선택의 여지가 점점 줄어드는 노란 얼굴의 여성을 보면서 뭔가 다른 것을 시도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때로는 우리가 보지 않으려고 했던 길이 바로 나아가야 할 올바른 길인 법이죠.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살짝 흔들리며 착륙했어요. 작은 창문에 얼굴을 바짝 대고 바깥을 내다봤죠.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인 도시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어요. 유리로 된 높은 건물들이 하늘을 향해 솟아 있었고 깨끗하고 넓은 도로가 사방으로 뻗어 있었죠. 이곳은 제가 머릿속에 그렸던 후진적인 곳이 전혀 아니었어요. 이 첫 번째 놀라움은 앞으로 겪게 될 많은 놀라움의 시작에 불과했죠. 공항 안에서는 모든 것이 완벽한 질서 속에 움직이고 있었어요. 여러 언어로 된 안내판들이 저를 쉽게 입국 심사대로 안내해주고 있었죠. 직원들은 친절하고 효율적이었어요. 마드리드 공항처럼 긴 줄이나 혼란이 없었죠. 무언가에 감탄할 때마다 제 편견의 벽에 작은 균열이 생기는 느낌이 들고 있었어요. 앙투안 부인이라고 적힌 팻말을 든 운전기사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는 살짝 고개를 숙이고 제 여행 가방을 받아들었죠. 차는 깨끗했고 신선한 레몬 향이 났어요. 서울을 지나가는 동안 오래된 사원과 반짝이는 고층 건물이 섞여 있는 도시를 보았어요. 전통시장 옆에 현대적인 백화점이 서 있었죠. 마치 두 개의 세계가 한 장소에 공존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한국은 오래된 지혜와 새로운 과학이 함께 있어요. 운전기사가 조심스러운 영어로 말했어요. 이 간단한 말이 어떤 긴 설명보다 저를 더 깊이 생각하게 만들고 있었죠. 서울 산후 회복센터는 외관상 고급 호텔처럼 보였어요. 높은 창문들이 오후 햇살을 반사하고 있었죠. 내부는 부드러운 조명과 편안한 의자들로 꾸며져 있었어요.
식물들이 아름답게 배치되어 있었고 구석에서는 조용한 분수가 부드러운 소리를 내고 있었죠. 이곳의 모든 것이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달랐어요. 하얀 유니폼을 깔끔하게 입은 여성이 저를 맞이했어요. 전 박사님이 지금 만나실 거예요. 라고 말하며 부드러운 카펫이 깔린 복도로 저를 안내했죠. 벽에는 미국과 유럽 의과대학의 증명서들이 한국 전통 서예와 나란히 걸려 있었어요. 전 박사님도 제가 예상했던 분이 아니었어요. 그녀의 진료실은 현대 의료 장비와 전통적인 요소가 결합되어 있었죠. 컴퓨터가 어두운 나무로 만든 책상 위에 놓여 있었어요. 의료 차트가 산과 강의 그림 근처에 걸려 있었죠. 혈액 검사 결과 심각한 문제가 보여요. 저를 검사한 후 전 박사님이 말했어요. 그녀는 약간의 악센트만 있을 뿐 완벽한 영어를 구사하고 있었죠. 간 기능이 좋지 않고 혈당이 위험할 정도로 높아요. 황달은 이런 문제들의 증상이에요. 하지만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그녀는 치료 계획을 설명했어요. 현대의학, 전통치료법, 적절한 영양, 휴식, 그리고 심리적 지원의 조합이었죠. 치유는 단지 육체적인 것만이 아니에요. 그녀가 말했어요. 특히 출산 후에는요. 첫날이 가장 힘들었어요. 긴 비행으로 몸이 아프고 있었고 아기와 남편이 너무 그리웠죠. 그들이 제게 준 방은 아름다웠어요. 편안한 침대와 멀리 산이 보이는 전망이 있었지만 낯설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 정말로 낯선 땅에 있었고 익숙한 모든 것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죠. 저녁 시간에 간호사가 제 방으로 식사 트레이를 가져왔어요. 음식은 제가 익숙한 것과 전혀 달라 보였죠. 현미밥, 미역국, 작은 반찬들, 그리고 허브와 바다 향이 나는 신비로운 차가 있었어요. 이것이 치료의 일부예요. 간호사가 설명했어요. 국과 차에 블루크랩 추출물이 들어있어요. 저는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음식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아버지의 사업을 망치고 있는 바로 그 생물이 이제 저를 치료한다고요? 말도 안 되게 들렸죠. 하지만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렸기 때문에 이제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조그만 숟가락으로 국을 한 모금 떠먹었어요. 맛이 낯설었어요. 약간 짜고 달콤한 힌트가 있었죠. 나쁘지는 않고 그저 달랐어요. 억지로 트레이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먹었죠. 다음 날 아침, 의사들이 더 많은 혈액 샘플을 채취했어요. 그리고 저는 치료팀을 만났죠. 영양사, 심리학자, 침술사, 그리고 밤낮으로 이용 가능한 2명의 간호사들이었어요. 만날 때마다 각 사람은 약간 고개를 숙였죠. 그들의 존중과 관심이 저를 중요하게 느끼게 해주고 있었어요. 단지 빨리 처리해야 할 또 다른 환자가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죠. 제 일과는 엄격했어요. 오전 7시에 기상, 7시 30분에 아침 식사, 8시에 혈액 검사, 9시에 일광욕실에서 시간 보내기, 하루 종일 특별한 차 마시기, 정오에 조심스럽게 준비된 음식으로 점심 먹기, 오후에 휴식, 저녁에 가벼운 운동, 오후 6시에 저녁 식사, 10시에 잠들기 전 더 많은 차를 마시는 일정이었죠. 가장 어려운 부분은 음식이었어요. 모든 것이 저에게는 이상하게 맛보였죠. 식감과 풍미가 프랑스나 스페인 요리와 완전히 달랐어요. 고기가 거의 없고 소금도 아주 적었으며 커피나 와인도 없었죠. 그저 채소, 쌀, 국, 그리고 차뿐이었어요. 제 몸은 익숙했던 풍부한 음식들이 그리워하고 있었죠. 이 식단은 간의 염증을 줄여줘요. 제가 불평했을 때 영양사가 설명했어요. 사흘만 지켜보세요. 개선이 없으면 조정할 수 있어요. 셋째 날, 뭔가 변화가 생겼어요. 제 피부가 덜 노랗게 보이기 시작했죠. 에너지도 약간 좋아졌어요. 배에 지속되던 통증도 완화되고 있었고요. 혈액 검사가 제가 느끼는 것을 확인해 주었어요. 간 수치가 개선되고 혈당이 떨어졌다는 사실이었죠. 그날 저녁 공용 공간에서 센터에 머물고 있는 다른 여성들을 만났어요. 일부는 한국인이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서 왔더군요. 미국, 캐나다, 호주, 심지어 스페인과 프랑스에서도요. 그들은 모두 비슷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었어요. 어려운 임신이나 출산, 서양 의사들이 해결할 수 없었던 건강 문제들, 전통의학에 대한 의심이 절박한 희망으로 바뀐 경험들이었죠. 이탈리아에서 온 소피아가 제 첫 번째 친구가 되었어요. 그녀 자신도 의사였죠. 세 번째 아이를 낳은 후 심각한 합병증을 겪은 산부인과 의사였어요. 나도 처음에는 이 모든 게 넌센스라고 생각했어. 정원에 앉아있을 때 그녀가 말했어요. 하지만 다른 건 다 소용없었거든. 여기 온 지 2주 됐는데 벌써 내 자신을 되찾은 것 같아. 하루하루 지나면서 제 몸은 치유되기 시작했어요. 피부의 노란 기운이 점점 사라졌고 에너지도 천천히 돌아오고 있었죠. 심리 상담은 엄마로서의 역할과 일에 대한 제 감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아플까봐 두려웠던 침술 세션이 실제로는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저를 편안하게 해주고 있었죠. 샤를과의 영상통화에서 그는 즉시 변화를 알아챘어요. 얼굴에 다시 혈색이 돌아왔네. 그가 말했어요. 그리고 눈빛도 더 밝아 보여. 둘째 주에 저는 전 박사님에게 블루크랩과 그것이 의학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물어봤어요. 이 게들은 간 기능을 지원하고 혈당 조절을 돕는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녀가 설명했어요. 우리 전통 의사들이 수세기 전에 이것을 발견했죠. 이제 현대 과학이 그들이 경험으로 알고 있던 것을 확인해주고 있어요. 그녀는 연구 논문과 화학 분석을 보여주었어요. 과학적 근거는 확실했죠. 아버지의 생계를 망치고 있는 이 생물들이 저의 건강을 구하는 약을 포함하고 있었어요. 이 이상한 연결이 저에게 하루하루 더 강해지는 아이디어를 주고 있었죠. 셋째 주가 되자 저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피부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고 에너지도 회복되었어요. 혈액 검사에서도 놀라운 개선이 나타났죠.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제 마음속에서 일어났어요. 제 생각의 문턱을 넘어선 것이었죠. 세상은 제가 믿었던 것처럼 서양 과학과 동양 미신으로 깔끔하게 나뉘어 있지 않았어요. 두 접근법 모두의 지혜가 있었고 그것들을 결합하면 어느 한쪽보다 더 강력한 무언가가 만들어지고 있었어요. 마지막 날, 전 박사님이 작은 꾸러미를 건네주었어요. 블루크랩 추출물 정제예요. 그녀가 말했어요. 한 달 더 복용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배운 것을 기억하세요. 제가 배운 것은 의학을 훨씬 넘어서는 것이었어요. 저는 제 자신의 편견에 의문을 제기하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동맹을 찾으며 다른 사람들이 재앙만 보는 곳에서 기회를 보는 법을 배웠어요. 비행기가 한국 땅에서 이륙할 때 저는 단지 건강한 몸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었어요. 미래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돌아가고 있었죠. 아버지의 사업을 구하고 제 회사에 새로운 기회를 만들며 한때 양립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두 세계를 연결하는 비전이었어요. 때로는 우리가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던 답을 찾기 위해 집에서 멀리 떠나야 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비행기가 마드리드에 착륙하려 준비하면서 살짝 흔들리고 있었어요. 시간이 갈수록 제 심장은 더 빠르게 뛰고 있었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지만 3주 전에 떠났던 그 사람과는 같지 않았어요. 피부는 정상적인 색으로 돌아왔고 혈당 수치도 안정되었어요. 출산 이후 계속 저를 따라다녔던 극심한 피로감도 마침내 사라졌죠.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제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었어요. 작은 비행기 창문을 통해 스페인의 익숙한 풍경이 보였어요. 건조한 언덕들, 붉은 기와 지붕들, 구불구불한 도로들, 고향이었죠. 그런데도 뭔가 달라진 느낌이 들고 있었어요. 가방 속에 작은 꾸러미를 만져봤어요. 전 박사님이 주신 블루크랩 추출물 정제였죠. 이것들은 제 생각이 얼마나 변했는지를 보여주는 모든 것이었어요. 샤를이 우리 아기를 품에 안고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가 제가 그들을 향해 걸어오는 것을 봤을 때 놀라움으로 눈이 커졌죠. 영상 통화를 통해 점진적인 개선을 봤지만 직접 저를 보니 달랐어요. 제 피부에서 노란 기운이 완전히 사라졌고 저는 활력과 목적을 가지고 걷고 있었어요. 눈빛은 맑고 밝았죠. 내가 다시 너 자신 같아 보여. 그는 우리 사이에 아기를 둔 채 조심스럽게 저를 안아주며 말했어요. 사실 더 좋아 보여. 집에서는 모든 것이 제가 떠났을 때와 똑같이 보였지만 저는 그것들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책상 위에는 여전히 스페인 의사들의 의료 보고서가 널려 있었고 노트북에는 답장하지 않은 이메일들이 남아 있었어요. 아버지는 홍합 양식장의 블루크랩 상황이 악화되고 있다는 메시지를 남겨두셨죠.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이전처럼 통증이나 걱정 때문이 아니라 아이디어로 머릿속이 가득 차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조용히 일어나 집 사무실로 가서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제품 라인에 대한 계획을 구상했어요. 전통적인 한국 제조법과 현대적인 제조 공정을 결합한 블루크랩 추출물 기반 건강 보조제였죠. 창밖의 하늘이 검은색에서 분홍색으로 변하며 해가 뜨기 시작할 때까지도 여전히 글을 쓰고 있었어요. 아침이 되자 완전한 사업 제안서가 완성되었죠. 다음 날 아버지께 전화해서 양식장에서 만나자고 부탁했어요. 제가 도착했을 때 아버지는 지쳐 보였어요. 홍합 양식대 주변의 물은 파괴적인 생물들로 북적이고 있었어요. 포기할까 생각 중이야. 물 위를 바라보면서 아버지가 말했어요. 정부 보조금은 우리 비용을 겨우 충당할 뿐이고 홍합은 이 괴물들이 파괴하는 것을 대체할 만큼 빨리 자라지 않아. 깊은 숨을 들이쉬고 아버지께 제 계획을 말씀드렸어요. 처음에는 제가 미쳐버린 것처럼 쳐다보셨죠. 하지만 천천히 아버지의 표정이 의심에서 조심스러운 관심으로 바뀌고 있었어요. 대화를 마칠 때쯤엔 소규모 시범 프로젝트를 시도해보기로 동의하셨죠. 다음 주 회사에서의 미팅은 더 어려웠어요. 회의실은 의심 많은 임원들로 가득 차 있었죠. 저는 방 앞에 서서 큰 화면에 발표 자료를 준비해 놓았어요. 3주 전 저는 절망적으로 아팠어요. 시작했어요. 서양 의학은 저에게 해결책이 없었습니다. 오늘 저는 한국에서 수세기 동안 사용되어 온 블루크랩 추출물을 기반으로 한 치료 덕분에 완전히 회복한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치료 전후의 의료 검사 결과를 보여주었어요. 하지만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이거예요. 계속했어요. 이 약의 원천인 블루크랩은 현재 스페인 남부 전역의 해안 생태계를 파괴하고 있는 바로 그 침입종입니다. 이 재앙을 기회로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2시간의 토론 끝에 마침내 CEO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상세한 예산을 준비해보세요. 그가 말했어요. 작은 연구 개발 프로젝트로 시작할 겁니다. 초기 결과가 좋으면 규모를 확대할 수 있어요. 다음 6개월 동안 우리는 쉬지 않고 일했어요. 아버지의 작업자들은 특수 덫으로 블루크랩을 수확하고 홍합 양식장 근처에 작은 가공시설도 세웠죠. 첫 번째 보조제 배치는 크리스마스 직전에 준비되었고 결과는 제 기대치를 뛰어넘고 있었어요. 봄이 되자 작은 시범 프로젝트로 시작했던 것이 완전한 생산 라인으로 성장했어요. 아버지의 사업은 완전히 바뀌었죠. 침입종 개화의 전쟁을 하는 대신 작업자들은 이제 그것들을 효율적으로 수확하고 있었어요. 홍합 양식장도 회복되고 있었고 새로운 가공시설은 해안 지역사회 전체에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었죠. 우리 회사에서는 블루크랩 프로젝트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부서가 되었어요. 고대의 지혜, 현대의 과학, 이 우리의 슬로건이 되었어요. 서울에서의 첫날 한국 운전기사가 저에게 했던 말을 그대로 담아낸 것이었죠. 한국 여행 1년 후 저는 아버지의 배 위에 서서 물 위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블루크랩은 여전히 그곳에 있었지만 더 이상 적으로 보이지 않았어요. 그들은 가치 있는 자원이 되었죠. 그리고 저는 한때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했던 두 세계 사이의 다리가 되었어요. 동양과 서양, 전통과 과학, 위기와 기회의 다리 말이에요. 제 질병은 끔찍한 시련이었지만 그것은 부활로 이어졌어요. 단지 제 건강만이 아니라 아버지의 사업, 회사의 전망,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제 방식의 부활이었죠. 석양이 물을 금빛으로 물들이는 것을 지켜보면서 저는 전 박사님의 마지막 말씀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배운 것을 기억하세요. 제가 배운 것은 치유가 다양한 형태로 온다는 것이었어요. 지혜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발견될 수 있다는 것. 때로는 가장 큰 문제처럼 보이는 것이 사실은 가장 큰 해결책의 씨앗을 담고 있을 수 있다는 것이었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